육체의 얽매인 벌레들, 어둠 소병이 적의 진격을 막아라.
균열 방랑자들이 적의 수를 줄이곤 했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살라다르를 처치하세요. 어둠 수호병은 제가 맡겠습니다.
한 뼘의 땅도 내주지 마라. 싸워라! 디멘시우스께서 오시면 너희 모두 불경의 죗값을 치를 것이다. 어둠 수호병이여, 오라! 한 놈도 통과시키지 마라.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가려는 육체 소유자들아, 너희는 내 상대가 못 된다. 내 지배를 받아들여라. 내게 충성을 맹세하라. 천민들아, 내 힘 앞에 무릎 꿇어라. 내 지배에 굴복하라. 두 갈래로 찢겨라.
해치워라, 나의 아름다운 비룡이여. 모두 불태워라. 이놈을 부숴버리겠다. 내 손에 갈라질지어다. 해치워라, 나의 아름다운 비룡이여. 용맹한 나의 전우여, 주인에게로 돌아오너라. 내 의지 앞에 꺾여라. 용서에다운 충직한 전우, 마지막 명령은 내게 너의 힘을 내어주는 것이다. 이 힘, 이 활력, 공허가 내 안에 넘쳐 흐른다. 나의 지배는 무한하리라. 나를 보고 절망하라. 내 통치가 끝났구나.
또 하나의 왕이 쓰러졌군요. 다행히도 전 누가 충성스럽고 말 잘 듣는 신하인지 구별하는 안목이 있답니다.
자라타스, 안 돼!
자, 이제 최후의 심판이 시작될 거예요. 만물의 포식자의 부활이 임박했어요. 만악의 철로의 중심부로 가세요. 가치를 증명해 보이시죠.
알레리아는 어둠 수호병과 싸우고 있다. 마나괴철로를 지켜내는 것만 해도 벅찬 상황이야. 어떻게 막겠다는 거지?
그럴 일 없어요. 혼자서는 말이죠. 당신네 용사들이 디멘시우스를 상대하고 있으면 우리가 다시 합세할 거예요.
나는 다시 태어났다. 너희 모두 사라지리라. 이리 오너라. 죽음을 받아들여라. 내 갈망에 저항하지 마라. 너를 위해 눈물을 흘릴 겨를도 행성도 없다. 우주의 무게를 느껴라. 내가 되었다. 승리를 확신하기엔 이르다. 망각 속을
구해준다고 했죠. 여긴 디멘시우스의 영역이에요. 제 말에 귀 기울이고 떨어지지 마세요.
감히 더 다가오겠다. 내 손아귀에서 고통을 맛보게 해주마.
우린 단순한 필멸자가 아니야. 우리의 힘을 보여주죠. 지금까진 잘했어요. 의외네요. 뭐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 잘 따라와요. 한번 잘 살아남아봐요.
기생충들 썩 꺼져라. 건방진 네 마녀 파멸을 부르리라.
하수인들을 처치하세요. 계속 압박해요.
전상이 내 앞에 무릎 꿇는다. 네 최후가 다가온다.
지금 공격해야 해요.
대상이 없습니다.
살아있었군요. 정말 다행입니다.
마나 괴철로는 안정됐어. 디멘시우스는 어떻게 됐지?
가뒀지만 오래가진 못할 거예요. 힘을 되찾기 전에 막아야 해요.
계속 발버둥 쳐도 소용없다. 모든 징조가 네 파멸을 말하고 있다. 어둠이 내려온다. 뜻을 받들지어다. 내 호기는 그치지 않노라. 별이 나의 소나기에서 부스러진다.
황홀한 고통을 견뎌라. 어둠이 내려온다. 뜻을 받들지어다. 안 돼! 이런 데 속박될 수는 없다. 너희 세계를 삼키고 다시.